자신을 바꾸는 시간의 자바시입니다. 오늘은 정체성 탐구, 나를 이해하는 여정의 시작의 이야기입니다. 삶의 방향을 잃고 헤매는 순간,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삶의 본질적인 의미를 찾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정체성 탐구란 이러한 질문에서 출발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여정은 때로 혼란스럽고 불편할 수 있지만 결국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인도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우리는 사회적 기대와 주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학교와 직장, 가족과 친구 등 다양한 환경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흐릿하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숙제가 되어 다가옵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어 살아온 시간들을 돌아보게 하며 진정으로 나답게 살고 있는지를 점검하도록 이끕니다. 이 과정은 처음에는 불편하고 두려울 수 있지만 결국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정체성 탐구의 핵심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통찰력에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들은 우리의 가치관과 성격을 형성했으며 현재의 모습은 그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의 특정 사건이나 부모님의 가르침이 지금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분석하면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의 일상과 습관이 미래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고민해야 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결국 큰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내가 어떤 상태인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필요하다면 변화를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의 나를 상상하는 것은 정체성 탐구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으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비전을 설정하도록 돕습니다. 막연히 행복한 삶을 꿈꾸기보다는 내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어떤 모습으로 성장하고 싶은지를 명확히 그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거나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창의적으로 사는 삶을 살고 싶다는 목표는 구체적이면서도 실천 가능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비전은 현재의 나를 움직이게 하고 변화를 위한 동력을 제공합니다.
결국 정체성 탐구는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는 여정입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점검하며 미래를 상상하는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단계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만의 가치관을 세우고 삶의 방향성을 명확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결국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며 그 답은 우리가 더 나은 자신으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